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집으로 가셨다. 그러자 군중이 다시 모여들어 예수님의 일행은 음식을 들 수조차 없었다. 그런데 예수님의 친척들이 소문을 듣고 그분을 붙잡으러 나섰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미쳤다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보통 사제가 탄생한 집안은 거의 대부분 그 가족 공동체가 천주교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공동체 구성원들이 열심히 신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종종 천주교 신앙을 받아들이지 않는 가족 구성원도 생깁니다. 더 나아가 사제인 것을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더 나아가 미쳤다는 소리까지 들으시게 되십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들과 선포하신 말씀들, 제자들을 뽑으신 것들을 믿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께서는 고향 나자렛에서 정말 평범하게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미쳤다는 소리에 휘둘리지 않으십니다. 그저 당신이 가실 길을 갈 뿐이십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주님을 믿는 신앙의 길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미쳤다는 소리까지는 아니지만 의문을 품게 만듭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해서 유복한 삶을 무조건 보장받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사실을 알고는 있지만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외식할 때 신앙을 보여주는 게 나부끄러워서 식사 전후 기도를 제대로 하지 못할 때가 생깁니다. 내 힘만으로 이뤄낸 게 아닌 것을 알면서도 주님께 감사드리지 못하고 오히려 더 많은 것들을 요구하며 나의 것을 봉헌하려고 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찾고 계시지만 반대로 나는 내가 필요할 때만 찾으려는 태도를 갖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께 받은 은총과 나와 주님과의 관계를 먼저 기억하고 되새기며 내 주변의 소리를 듣는 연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위해 같은 경우가 발생하는 것도 나와 주님과의 관계가 서로 솔직하지 못하여서입니다.
오늘 독서의 다윗이 사울 임금으로부터 숱한 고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로 온전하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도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 받은 은총과 나와 주님의 관계를 되돌아보며 복음을 실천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